알토마토, 오늘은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대정읍 상모리로 달려왔습니다. 이렇게 넓은 토지 보신 적 있나요? 대지 면적이 무려 15,000제곱미터가 넘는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이 매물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지 면적 15,955.5제곱미터, 현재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입니다. 따라서 집을 지으시려면 전용 부담금을 부과하셔야겠는데요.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제주인 만큼 개발을 하려면 여러 가지 제약이 따른다고 합니다. 제주도에서는 보존 3법을 조례로 지정해서 자연경관을 보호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2등급 이하인 경우에는 개발하기가 힘들대요. 따라서 절대보전지역, 지하수자원특별관리구역, 개발 가능 여부 등은 해당 시군구청에 꼭 확인을 해보셔야 한다고 합니다. 4.3 유적지, 카트 체험장, 송악 목장, 마라도 직항 유람선 등 주변의 관광지가 많습니다. 이곳도 정원과 마당이 넓은 전원주택지로 추천하지만요. 대지가 넓은 만큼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현재 매매가 4억 8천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 매물 찜하는 방법이요. 02-2128-3838번 누르시고 코드번호 100번 누르시면 즉시 상담 가능하다고 합니다. 전화 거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릴게요. 지금까지 알토마토 부동산 가이드 김재환이었습니다.